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하는 경매 물건 울주군 온산읍 덕신리 온산운동장에 아주 인접한 임야 세필지 이천구십팔 평이 살짝 넘습니다. 여기 위성지도를 보시면은 여기 한 필지 있고요. 그리고 여기 한 필지, 그리고 여기 한 필지, 총 세 필지 해서 이천구십팔 평이 살짝 넘는데, 본건 동남쪽에 보시면은 온산운동장이 있습니다. 온산, 특히 덕신 시민들의 레저를 위한 온산운동장이 여기 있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따라서 지금 여기 세 번째 필지가 이 정도에 위치하고 있고, 이 정도 위치까지 한번 도로를 따라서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조금 성큼성큼 온산운동장 방면으로 다가가서 첫 번째 필지의 각도까지 한번 살펴보시면은 대략 여기 정도가, 여기 이 정도 사선 정도가 해당 필지가 되겠고요. 보시다시피 온산운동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쭉 들어가시면은 온산읍 사무소가 이 정도에 있고, 쭉 가시면은 온산 중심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로드뷰 살펴보셨고, 법원 문건 사진 짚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필지, 한 필지 띄어서 여기 세 필지가 거의 붙어 있습니다. 온산운동장 조금 전에 보셨던 것과 같고요. 개황도 살펴보시면은 조금 전에 달렸던 도로, 인접한 도로 모습이고, 경매 물건 세 필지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 온산운동장 조금 전에 보셨던 도로가 되겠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셨고요. 경매 내역 짚어드리면은 이공이삼 타경 일공팔일육팔, 지목은 임야가 되겠습니다. 울산 울주군 온산읍 덕신리 산 이백사십이의 삼 번지, 이백사십이의 이 번지, 산 이백사십이의 일 번지 모두 산자가 붙, 붙습니다. 지번에 토지 이천구십팔 점 사 평이고요. 감정가는 이억 이천일백구십구만 원인데 구월 이십육일 날 그 사십구 퍼센트인 일억 팔백칠십만 원의 입찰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이 금액 이상의 입찰하셔야 하겠습니다. 세 필지 모두 자연녹지지역이고 개발제한구역입니다. 개발제한구역은 상징적으로 말씀드리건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대한민국의 개발제한구역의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는 용도지역상으로는 자연녹지지역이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온산운동장 북측에 위치하고 있고 인근 토지를 통해서 걸어서 본건까지 접근 가능합니다. 산 이백사십이의 삼, 산 이백사십이의 이는 장방형의 경사지이고요. 산 다시 삼 다시 이는 장방형, 다시 이 번지, 다시 삼 번지는 보시다시피 장방형, 길쭉한 직사각형 모양의 임야이고요. 임야이고, 그 외 나머지 맨 왼쪽 서쪽에 있었던 산 이사이의 일 번지는 보시다시피 다각형의 경사지로서 소나무 등 잡목이 자생하고 있습니다. 임야도상 중로 한면, 임야도를 발급을 해보시면 중로 한면에, 도로 한면에, 도로의 한면에 접하는 것처럼 되어 있지만은 사실상 차량 출입은 불가능합니다. 산 이백사십이의 이 등기부상 살펴보시면은요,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고 소유권 이외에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데요. 임야다 보니 미확인 분묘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분묘기지급 성립 여부는 당연히 불분명하다. 통상적으로 그다, 그러하다라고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야는 원래 그렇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매 내역 말씀드렸고요. 해당 부동산 예, 보셨고요. 경매 내역 말씀. 가격 관련해서 좀 언급을 해드리자면 본건 애당초 감정가가 이억 이천이백인데 평당 가격은 십일만 원이 조금 못 되는데 구월 이십육일 날 최저가 일억 구백만 원 정도 조금 안 되는 금액에 낙찰을 받게 된다면은 평당 오만 이천 원에 취득하는 셈이 되겠습니다. 취득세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낙찰 금액의 사 점 육 퍼센트를 취득세로 납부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가능하면은 대출 관련, 자금 관련해서 말씀드리면은 가능하면은 본건 담보, 본건 경매 물건을 담보로 한 경락잔금 대출은 좀 하지 않, 않고 다른 방법으로 자기 자, 자기 자금, 현금이라든지 다른 어떤 자금으로 어, 하실 것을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그린벨트다 보니, 그리고 임야, 맹지다 보니 대출 받기가 거의 아주 아주 힘들 것 같습니다. 불가능할 수도 있겠습니다. 원칙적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사실상. 취득세 관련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치와 입지를 말씀드리기 전에 해당 필지, 인근, 이 필지, 이 필지, 이 필지, 일 필지, 이 필지, 삼 필지지 않습니까? 보시다시피 온산운동장이 이 정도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여기 지적도에서 제가 개발 제한 구역을 찍어보면은 색깔이 바뀝니다.
색깔이 바뀐 여기가 이렇게 황토색으로 색깔이 바뀐 여기가 전부 개발제한구역이고 우리 필지는 이 정도가 되었었거든요. 온산운동장은 이 정도가 됩니다. 즉 온산운동장도 개발제한구역 내에 있습니다. 개발제한구역 내에 있는데 온산운동장이 그러한 기능을 확장할 필요성이 있다고 만약에 될 것 같으면은 본건 토지 같은 경우에도 같이 확장될 여지는 없다고는 볼 수 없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발, 온산운동장도 개발 제한 구역이고요. 확장 여지가 없다고는 말씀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치와 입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온산운동장, 본건 세필지, 덕신초등학교, 덕신 도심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본건 남서측에 보시면은 온양아이씨를 통해서 포항 방면, 해운대 방면으로 연결이 되고요. 기존에 이십사 번 국도, 아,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 국도 통해서 울산 도심 방면으로 이동 편리하겠습니다. 본건 동쪽에는 덕신이지고 본건 남쪽에는 남창인데요. 남창 전철역이 이 년 전부터 부산 부전동, 해운대, 동부산권, 오시리아, 그리고 남창 지나서 삼산까지 연결이 되고 있지요. 내년부터는, 내년에 중고속철도가 정차될 가능성이 적지 않게 있는 것으로서 알려지고 있습니다. 서울, 부산을 연결하는 중고속철도가 정차될 수도 있습니다. 내년부터. 대안 삼지구 도시개발구역은 부지조성 공사 중이고요. 본건 동쪽에 있는 온산국가산단 내에 에스오일 구조 원대 초대형, 역사적으로 초대형 정설공사를, 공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